이천이십육 년 새해 첫날부터 해외 항공방산 지면이 한국을 놓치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전투기 성능표 한 줄이 아니라 생산 일정과 수출 제약을 동시에 꿰뚫는 설계가 이미 판을 바꾸고 있기 때문입니다. 항공 전문지 에비에이션 위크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개발과 시험을 병행하면서도 양산 인도를 예정대로 맞추는 흐름을 짚었고, 지금 이 타이밍이 한국 항공산업의 신뢰를 숫자로 바꾸는 구간이라고 봤습니다. 동시에 라우터는 인도네시아 분담금 축소와 조정 과정을 보도하며 그럼에도 사업이 궤도를 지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협력의 잡음이 아니라 한국이 공군 전력화와 수출용 확장성을 한 기체 안에 묶어놓았다는 사실입니다. 해외 외신을 매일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의 진짜 무서운 지점은 속도나 외형이 아니라 일정이 무기가 되는 구조입니다. 전투기 시장은 성능보다 납기에서 무너지는 계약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에비에이션 위크가 반복해서 붙드는 키워드가 개발 리스크 관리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시험평가가 끝난 다음에 생산을 여는 전통 코스가 아니라 시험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초기 물량 생산을 밀어붙이는 방식으로 설계됐습니다. 이 방식은 실패하면 치명적이지만 성공하면 한 나라의 항공산업 신뢰도가 통째로 올라갑니다. 에비에이션 위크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양산형 인도를 예정대로 진행하는 흐름을 별도로 짚었고, 이 대목이 수출 협상에서 가장 비싼 자산이 된다고 봅니다. 그런데 한국이 더 무섭게 만드는 건 정치 변수까지 일정 안에 흡수하는 능력입니다. 라우터가 보도한 인도네시아 분담금 조정 이슈는 사업을 흔드는 외부 충격처럼 보이지만 반대로 보면 한국이 핵심 일정과 성능 목표를 한국 주도로 다시 정렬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라우터는 인도네시아가 분담금을 육천억 원 수준으로 낮추는 제안과 조정 흐름을 전했고, 이 과정이 길어졌음에도 사업이 계속 전진한다는 점이 시장에 남는 메시지입니다. 공동개발이 흔들릴 때 보통은 납기와 성능이 같이 흔들리는데 케이에프 이십일은 반대로 한국의 핵심 전력화 타임라인이 더 또렷해졌습니다. 국내 보도를 맞춰보면 이 일정이 왜 현실감 있게 들리냐가 보입니다. 방위사업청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케이에프 이십일 일 차 양산 이십 대 계약을 체결했고 계약 금액은 약 이조 삼천구백억 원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체 한 대로 환산하면 약 천백구십오억 수준입니다. 숫자만 보면 비싸 보이지만 같은 급 전투기 조달에서 무장 통합과 레이더 개발을 고려하면 가격 구조가 다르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 물량이 끝이 아니라 초기 전력화 묶음으로 사십 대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순차 전력화되는 계획이 국내 기사로 구체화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한국식 현실감이 터지는 포인트는 블록 개념입니다. 블록 일이 공대공 중심으로 전력화를 먼저 찍고 블록 이에서 공대지와 공대함을 본격 확장합니다. 이 접근이 왜 먹히냐면 지금 세계 시장에서 완전한 오 세대를 충분한 수량으로 굴릴 수 있는 나라는 생각보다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빈틈을 사점대 세대가 메우는데 문제는 많은 나라가 그 전환에 십 년을 씁니다. 반대로 케이에프 이십일은 블록투 공대지 능력 확보를 기존 계획보다 십팔 개월 이상 앞당기는 쪽으로 정부 계획이 조정됐다고 제인스가 전했습니다. 일정이 빨라진 이유를 간단히 말하면 무장 통합 시험을 단계적으로 쪼개서 먼저 되는 것부터 전력화하는 방식으로 바꿨기 때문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투를 이야기할 때 진짜로 숨이 막히는 지점은 공대지 무장이 추가된다는 사실 자체가 아니라 그 과정이 수출 시장에서 바로 돈이 되는 구조로 설계됐다는 데 있습니다. 공군이 원하는 전력화와 해외 고객이 원하는 커스터마이징이 같은 레일 위에서 굴러갑니다. 그 핵심이 개방형 임무체계와 소프트웨어 중심 업그레이드입니다. 그래서 블록원 기체가 하드웨어를 갈아엎지 않고도 블록투 수준으로 단계 업그레이드 된다는 말이 나옵니다. 이 대목은 겉으로는 편한 기능처럼 들리지만 실제로는 정비체계와 교육 비용까지 같이 줄이는 설계입니다. 전투기 도입국 입장에서는 기체를 새로 사는 것보다 훨씬 큰 돈이 운용에서 새어나가는데 한국은 그 구멍을 처음부터 막아놓은 셈입니다. 그 다음은 생존성입니다. 많은 나라들이 스텔스라고 말할 때 기체 외형만 떠올리는데 블록투 이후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무장을 어디에 매다는지 자체가 생존성의 일부가 됩니다. 더워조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더 스텔스한 발전형 개념에서 내부 무장창이 핵심 구분점이라고 짚었고 이 변화가 레이더 반사 신호를 줄이는 방향으로 간다고 정리했습니다. 단순한 상상도가 아니라 앞으로 어떤 시장을 겨냥하는지 보여주는 설명입니다. 외부 장착에서 내부 수납으로 넘어가는 순간 같은 폭탄을 들고 가도 상대가 보는 레이더 화면이 달라집니다. 그게 공대지 확장과 결합되면 상대방 공망 바깥에서 때리고 빠지는 선택지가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 설계가 더 무서운 이유는 한국이 미국과 정면 충돌이 아니라 보완 관계로 설계를 끌고 간다는 점입니다. 내부 수납이 가능한 구성이면 미국산 계열 무장과의 호환성 논리도 더 강해집니다. 결국 수출 협상 테이블에서 구매국이 원하는 건 한 가지입니다. 지금 당장 전력 공백을 메우면서도 미래 옵션을 닫지 않는 기체입니다. 블록투는 그 요구를 정면으로 받습니다. 여기서 가격 구조를 같이 보셔야 합니다. 국내 보도 기준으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추가 이십 대 계약이 이조 삼천구백억 원 규모로 알려졌습니다. 한 대당 환산하면 약 천백구십오억 수준입니다. 이 가격대는 같은 급 전투기 시장에서 완전한 오 세대가 아닌데도 비싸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구매국이 계산하는 건 기체값이 아니라 완편 전력의 총비용입니다. 무장 통합 속도와 후속 군수 지원과 업그레이드 비용이 합쳐지면 총비용이 뒤집힙니다. 그래서 케이에프 이십일이 강해지는 지점은 대당 가격표가 아니라 납기와 통합의 속도입니다. 플라이트 글로벌은 한국이 케이에프 이십일 초기 사십 대 물량을 확정했고 이천이십육 년 말에 실전 투입으로 간다고 정리하면서 무장 조달과 개발을 병행하는 계획을 함께 전했습니다. 시장은 이 문장을 그냥 일정으로 보지 않습니다. 국가가 확정 발주를 걸고 들어갔다는 신호로 읽습니다. 그 다음 장면에서 블록투의 공대지 확장이 들어오면 전투기 도입국이 겪는 전력화 공백이 줄어듭니다. 이게 실제로 전장에서 어떤 차이를 만드냐면 공격 임무를 맡길 수 있는 플랫폼 수가 늘어나고 그만큼 기존 주력기의 피로도가 내려갑니다. 조종사와 정비사의 소모가 줄면 전시 지속 능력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 지속 능력은 요즘 수출국들이 가장 집요하게 묻는 질문입니다. 당장 전쟁이 없어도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한방은 국산 무장 자립화의 속도입니다. 외산 공대공 미사일은 단기간에 전력화에 유리하지만 수출 순간마다 라이선스와 승인이라는 문턱이 남습니다. 한국이 그 문턱을 없애려면 공대공을 스스로 쥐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말 방산당국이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개발 사업을 공식화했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 사천삼백오십구억 원을 투입하는 계획이 공개됐습니다. 참여 기업으로 엘아이지 넥스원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등이 거론됐습니다. 이 숫자는 미사일 한 발을 만든다는 수준이 아니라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플랫폼을 수출 가능한 형태로 완성하겠다는 비용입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공대지에서 더 극적으로 터집니다. 영상에서 언급된 케이지지비의 백 킬로미터급 활공과 철룡의 장거리 standoff 개념은 한국이 공대지에서 먼저 돈이 되는 구간을 정확히 겨냥했다는 신호입니다. 적 방공망 안으로 들어가서 폭탄을 떨어뜨리는 시대가 아니라 밖에서 안전하게 때리고 빠지는 시대입니다. 이걸 가능하게 만드는 건 미사일만이 아니라 항전장비와 임무 컴퓨터의 계산 능력입니다. 블록투의 공대지 통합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무장은 창고에 쌓아두는 철덩이가 아니라 기체의 소프트웨어로 완성됩니다. 그래서 테스트 파일럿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시험은 용기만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비행 데이터가 소프트웨어에 들어가야 전투기가 됩니다. 고속과 저속 영역에서 안정성을 뽑아내고 고하중 조건에서 기체와 조종사의 한계를 같이 확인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은 개발 문화를 한 단계 올렸습니다. 더 빨리 양산하면서도 더 촘촘하게 시험 데이터를 쌓는 방식은 누구나 말로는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해내는 국가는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투의 결론은 이렇게 정리됩니다. 한국은 전투기를 잘 만드는 나라를 넘어 전투기를 팔 수 있는 나라의 규칙을 다시 쓰고 있습니다. 내부 무장창과 개방형 체계로 생존성과 확장성을 묶고 확정 발주와 전력화 일정으로 신뢰를 찍고 공대공 미사일 국산화에 사천삼백오십구억 원을 걸어 수출 통제 리스크를 낮추는 방향으로 갑니다. 전쟁이 가까운 국가일수록 완벽한 종합 세트보다 먼저 쓸 수 있는 능력을 원합니다. 한국은 그 심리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해외가 가장 민감하게 보는 약점은 뭘까요? 성능이 아니라 수출 통제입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영국이 롤스로이스를 전투기 엔진 파트너로 밀어넣으려는 움직임을 보도하면서 미국 엔진과 수출 규제가 한국의 수출에 부담이 된다는 시장 인식을 같이 짚었습니다. 이건 케이에프 이십일이 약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케이에프 이십일이 강해질수록 부품 한 줄이 협상력을 좌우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 내부에서 엔진 국산화 로드맵이 단순한 기술 자존심을 넘어 수출 패스포트로 의미가 커집니다. 국내 보도에서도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천사십 년까지 약 삼조 삼천억 규모로 차세대 항공엔진 개발에 들어간다는 내용이 나왔고, 목표는 추력과 연비를 케이에프 이십일급보다 십 퍼센트 이상 개선하는 방향으로 제시됐습니다. 이 순간부터 케이에프 이십일은 기체가 아니라 생태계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서론의 결론을 하나로 압축하면 이겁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투는 전투기 스펙 경쟁이 아니라 일정과 통제와 업그레이드 구조의 경쟁으로 판을 옮기고 있습니다. 전투기를 산다는 건 기체를 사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십 년 동안의 옵션을 사는 일입니다. 지금 외신이 한국을 붙드는 이유는 그 옵션이 숫자로 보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구매국 입장에서는 기다림이 줄고 옵션이 늘며 운용 비용이 내려가는 패키지가 됩니다. 이게 동급 경쟁기 대비 한국의 우월성입니다. 라팔과 타이푼이 성능표에서 강한 영역이 있어도 업그레이드와 통합 속도에서 시간을 잃을 때 계약은 다른 데로 갑니다. 한국은 그 시간을 돈으로 바꾸는 법을 이미 배웠습니다. 그리고 블록투는 그 기술이 괴물처럼 빠르게 진화한다는 걸 보여주는 구간입니다. 다음은 이십오 년 칠월 일일 케이에프 이십일과 엠비디에이 영상입니다. 에비에이션 위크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유럽 엠비디에이와 손잡은 건 냉전 이후 처음 등장한 동서합작 전투기 수출 모델이라며 큰 반향을 보도했습니다. 유럽 방산업체들이 보라매에 베팅한 다섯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는 대체 시장 타이밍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 에프 십육 에이비, 에프에이 십팔 씨디, 미라지 이천 초기형을 포함해 약 이천팔백여 대의 사 세대 플랫폼이 수명 한계에 도달합니다. 그러나 에프 삼십오 생산 라인은 이미 포화 상태로 연 백칠십 대 이상 증산이 어렵고 그마저도 동맹국 우선 할당이 원칙입니다. 이 틈을 케이에프 이십일이 대당 구백억 원 가격표를 들고 들어온 셈이죠. 디펜스 이십사에 따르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에프 십육 블록 칠십을 구매하기엔 예산이 빠듯하고 에프 삼십오엔 접근이 어려운 국가의 현실적 골디락스 옵션이라 요약했습니다. 둘째는 가격 대비 성능 균형입니다. 카이 자료에 따르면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일 기체비는 에프 삼십오 에이 대비 육십 퍼센트, 라팔 에프 쓰리 알 대비 칠십 퍼센트 선이지만 에이사 레이더, 아이알에스티, 전자광학 targeting pod, 다기능 데이터링크 등 핵심 항전 장비는 동급 최신 사양을 유지합니다. 제인스는 이천이십사 년 분석 보고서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레이더 티알 모듈 수가 천사십팔 개로 에프 십육 브이 에이피지 팔십삼보다 이 퍼센트 많다는 세부 수치를 공개했습니다. 셋째는 아이티 에이알 프리 강점입니다. 엔진을 제외한 무장버스나 미션 컴퓨터, 그리고 전자파 라이브러리를 국산화해 미국 국무부 제어가 없이도 엠비디에이 미사일 직계약이 가능합니다. 이는 이라크나 유에이이 같이 미국 대외군사 판매 승인 절차에 피로감을 느끼는 국가엔 결정적 매력 포인트입니다. 넷째는 현지화 패키지입니다. 카이는 폴란드 에프에이 오십 프로그램에서 검증된 모듈 조립과 엠알오 licensing 모델을 케이에프 이십일에도 확장해 도입국 부품 국산화율을 삼십 퍼센트까지 보장한다고 약속합니다. 폴란드 국방부는 삼십이 대 구매 협상에서 이 조항을 핵심 조건으로 내걸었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예산 심의 결과에 따라 보람의 우선 협상 지위를 검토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는 유럽 엠비디에이와의 시너지입니다. 미티어 비브이람, 스피어 쓰리 standoff 미사일, 엠아이씨에이 엔지 단중거리 에이에이엠, 세 기종은 이미 라팔과 유로파이터가 쓰는 검증된 무장입니다. 그런데 엠비디에이가 케이에프 이십일 통합 비용 삼십 퍼센트 선투자를 결정하면서 도입국 입장에선 무장 인증 리스크를 대폭 줄일 수 있습니다. 디펜스 뉴스에 따르면 서방 표준 미사일을 아이티에이알 간섭 없이 번들로 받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케이에프 이십일의 협상력은 한 단계 올라간다고 극찬했을 정도인데요. 이처럼 두 나라는 서로의 이해관계가 잘 맞아떨어져 한국의 독일제 미사일을 구매했고 독일은 한국의 자국산 미사일 장착에 필요한 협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있습니다. 바로 미티어 미사일입니다. 미티어는 사거리 이백 킬로미터, 램제트 추력 유지로 종말 단계에서 마하사의 속도를 그대로 유지합니다. 메인 타깃은 수호이 삼십오나 제니십 같이 고기동 대형기를 장거리에서 끊어내는 것인데요. 그런데 여기에 숨겨진 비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 일 호기가 미티어 모의탄을 장착한 채 삼천 피트 저공 급기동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첫 비행 이십 분째 미사일 임무 컴퓨터 데이터 링크가 영 점 이오 초 delay를 보이며 경고등이 떴습니다. 에이디디 소프트웨어 팀은 곧바로 로그를 분석했고 buffer pool overflow를 message compaction 알고리즘으로 대체해 사십팔 시간 만에 영 점 영구 초까지 지연을 줄였습니다. 엠비디에이 측 레코드를 보면 라팔 에프 쓰리 알 업그레이드 당시 동일 문제 해결에 십이 일이 걸렸습니다. 이후 실사격 세 발이 이 미터 이내 근접 폭발로 표적 드론을 순차 명중했고 여기에 디펜스 이십사는 미티어가 비유럽 플랫폼에서도 백 퍼센트 성능을 뽑아냈다고 전했습니다. 얼마 후 대한민국 공군은 미티어 백 발을 육천억 원에 일 차 계약했습니다.
플라이트 글로벌은 미티어 대량 도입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은 아시아 최초 비브이람 full spec 운용 전투기가 된다고 분석했습니다. 공군 작전사령부 내부 계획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까지 미티어 재고를 백팔십 발로 늘려 한반도 전역 씨에이피 순환 비중을 에프 십오 케이 대비 일 점 사 배 확대할 예정입니다. 독일의 대표적인 또 다른 미사일도 알아봐야 합니다. 스피어 쓰리는 몸집은 구십 킬로그램에 불과하지만 터보제트 추진과 접이식 주익으로 백사십 킬로미터 사거리를 자랑합니다. 레이더 저고에선 복합 시커에 에이아이 영상 분석 모듈이 얹혀 있어 이동식 텔이나 고속 페리보트 그리고 지휘 차량까지 실시간 추적 후 상부 관통탄두 방식으로 직격합니다. 그래서 카이 엠비디에이 팀은 블록 쓰리부터 케이에프 이십일 내부 무장창에 여덟 발을 겹장으로 넣기 위해 도어 오픈 각도를 육십오 도에서 칠십일 도로 조정했습니다. 문개폐 토크가 늘어 힌지 파손 우려가 있었지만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새로운 티타늄 합금인 히든 힌지를 제안해 무게 증가 일 점 이 킬로그램만으로 내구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스피어 쓰리를 내부 창에 탑재한 전투기는 현재 에프 삼십오 비 이후 케이에프 이십일이 두 번째가 될 전망입니다. 엠비디에이가 케이에프 이십일용으로 새 설계한 tri-rack pylon은 주익 하나에 스피어 쓰리 세 발을 앞뒤로 포개는 방식인데요. 주익 내 포인트를 쓰면 열두 발, 동체 하부 미티어 네 발, 날개 끝 엠아이씨에이 엔지 두 발, 외부 연료 탱크 두 기를 달아도 케이에프 이십일은 플랩 다운 각이 에프 십육 수준에 머물러 이륙 활주로 요구 길이 이천삼백 미터를 유지합니다. 에비에이션 위크 시뮬레이션에서는 이 풀무장 상태로도 작전 반경이 천백오십 킬로미터 유지됐고 지상 목표 열네 개를 동시교전 가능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 무장으로 카이에서 전시를 가정한 시나리오를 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서해 이백 킬로미터 지점에 수호이 삼십오 편대 여덟 대가 접근하고 북한 텔 이십사 기가 산악헌지에서 기동 발사 준비를 합니다. 이를 파악한 우리 공군은 케이에프 이십일 네 대가 전술편대를 구성해 출격합니다. 고도 구 킬로미터에서 미티어 네 발로 수호이 삼십오 여덟 기 중 여섯 기를 격추합니다. 나머지 두 기는 엠아이씨에이 엔지위 근접 교전으로 떨궈 공중 우위를 확보하고 동시에 스피어 쓰리 마흔여덟 발이 산악텔에 비유탄 동시 타격을 실시합니다. 에이디디 시뮬레이션 상파괴율 팔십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디펜스 뉴스에 따르면 동일 임무를 에프 삼십오 두 편대가 수행할 경우 시간과 비용이 일 점 오 배 이상이라 비교했습니다. 아직까지 실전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능을 입증하지 않았지만 말레이시아 엠알씨에이 이 차 사업이 에프에이 십팔 디 대체 열여덟 대를 목표로 이천이십육 년 본입찰에 들어서는데요. 그런데 여기에 에프에이 오십 납품 경험이 있는 한국이 케이에프 이십일 열 대와 현지 엠알오 센터 패키지로 응찰 예정입니다. 또 태국 알티에이에프 이공삼공 프로젝트 역시 케이에프 이십일이 조건부 우선 협상 대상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중동으로 눈을 돌려보겠습니다. 현재 유에이이는 라팔 에프포를 팔십 대와 또 수호이 칠십오 등과 복수 협상을 병행하지만 가격과 정치 독립성이라는 딜레마로 케이에프 이십일을 다크호스로 검토 중입니다.
사우디 비전 이공삼공 프로그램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 현지 조립 라인이 포함된 육십 대 패키지 논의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동유럽 시장도 뜨겁습니다. 폴란드는 에프에이 오십 도입 이후 케이에프 이십일 삼십이 대와 엔진 라이선스 조립을 조건부로 검토 중이며 체코와 슬로바키아도 에프 십육 브이 가격 상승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쿼터제 도입 여부를 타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동안 가장 큰 제약이었던 국산 엔진 개발도 활발히 추진 중입니다. 현재 국산 케이에프 이십일 코어 엔진이 이천이십팔 년 목표인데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지이가 이천삼십이 년까지 추가 라이선스 연장 옵션을 체결한 상태이고 롤스로이스사가 공동 개발을 먼저 제안해 개발 기간이 단축될 가능성이 상당합니다. 국제기관 아이아이에스에스는 밀리터리 밸런스 이천삼십오 초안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수출 누적 이백육십 대 시나리오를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에프 삼십오 조달 예산에 지친 중간 규모 국가들이 케이에프 이십일로 눈을 돌리면 이천이십팔 년 에프오씨 선언과 동시에 보라매는 새 공군의 표준이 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 플라이트 글로벌은 추후 개발될 케이에프 이십일의 파생형까지 성공하면 케이에프 이십일이 미국산 전투기 일부를 대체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동서방산 생태계 융합의 성공적인 사례로 남고 있습니다. 때문에 케이에프 이십일과 엠비디에이 패키지는 일시적 협업이 아니라 국제정세까지 반영한 지능형 패키지라는 점에서 이천삼십 년대 전투기 시장 판도를 크게 흔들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유럽 기술동맹이 실제로 어느 정도 성과를 낼지 앞으로 오 년이 승부처가 될 겁니다. 앞으로 보라매의 날갯짓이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기대됩니다.